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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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를 하나 할 수 있죠. 원상초제 석경층이요 청등 백발우오등이로구나. 차시유흥부인식이니 흥제 청산부제승이로다. 원상 멀리 절에 올랐어요. 불을 초, 이 초자는 초대할 초자죠. 제, 제석경층, 멀리 절을 부르는 음, 그 돌계단, 돌계단이 층층이 되어 있더라 이런 얘기죠. 청등 백말 우호등이로다. 청등 백말, 이 등자는 등나무 등자죠. 그죠? 백말 우호등이라. 푸른 행전 백말, 이 말자는 버선이죠. 버선, 흰 버선에 또한 오등이로다 말이에요. 검으로자죠. 까마귀요. 어, 검은 지팡이, 등나무 등자죠. 음. 이 행전이 뭐예요, 여러분? 행전. 행전이 그 발목에다가 그거 하는 거, 그걸 뭐라 그러지? 에, 오를 등, 오르다. 이건 등자고, 경제나 주식 분야에서 하는 데는 등락, 아, 등락할 때 이 등자를 쓰는 거구나. 오르, 오를 등자, 기세 등등 하는 모양이고, 어, 푸른 행전 흰 버선에, 음, 이 버선발 있잖아요. 버선발. 그러니까 버선에다가 이거 매는 거, 그걸 뭐라 그러지? 아, 힘들다고. 빨리빨리 나와야지. 네. 왜 이러냐. 행전은 버습가랑이를 버프행가 행동하기 위해서 인강의 감에 무릎 아래에 매는 물건. 그거를 발갱기? 아, 그러니까 경허선사 영주삼위 할 때 그 행전이라고도 하잖아요. 이렇게 걸을 때 걷기 좋게 하려고 발에다 드는 거 있어. 어, 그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푸른 행정을 드는데 이거를 청등이라고도 하나 봐요. 백말은 버선이고 또한 음, 검은색 지팡이를 이, 등나무 등자니까. 그래서 차시 유흥부인식이라. 이 시절에는 흥겨움을, 이렇게 흥겨움을 아는 사람이 없더라 이런 얘기요.
없으니 무슨 흥겨움? 이렇게 행전 메고 흰 버선 신고 검은 지팡이 들고 절계단을 이렇게 오르는 그거를, 이런 흥겨움을 아는 사람이 없으니 어, 흥재 청산 부재승이로구나. 흥은 어디에 있더라? 제 있을 제자죠. 청산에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청산은 이제 팔공산을 말하는 거겠죠. 부재승이더라. 중이 없어. 스님에 있지 않은 게 아니라 중에 없더라는 얘기죠. 부재승, 승에 있지 않다. 이것도 좀 그 거시기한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좋게 올라오는 거는 청산에 흥이 있는 거지 그 중에 흥이, 흥이 있는 건 아니더라 라는 게 좀 거슬리는 말이긴 하네요. 왜냐하면 가시돋친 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중보다 뭐가 좋더라. 오르는 재미가 좋더라. 뭐 이런 얘기. 대구 십영 중에 제칠 영 동사심승의 배경이 되는 이것이 바로 팔공산 동화사를 말하더라는 얘기. 아니 멀쩡한 스님을 붙들고 왜 그래? 대구 십영 중에 절경 가운데 이 시의 무대가 눈앞에 펼쳐지는 곳이 바로 동화사더라. 동화사는 첫발로 내디는 순간 멋있어서, 절이 좋아서, 그러니까 절이 좋아서 가는 것이지 중이 좋아서 가는 건 아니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흥이. 이곳 대웅전 너머로 팔공산의 기운이 느껴졌더라. 팔공산의 여러 사찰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크고 화려함을 자랑하기에는 팔공사 동화사만큼 없죠. 경치를 한눈에 바라보기에 부족함이 없는 곳이 어디더라? 동화사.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동화사를 가시게 된 거고, 오백 년 전에 서거정이 바라본 동사심승의 모습을 떠올리게 했고, 가니까 차, 절을 찾으러, 승 찾으러 가는 게 아니라 팔경 찾으러 가는 거겠지. 구영 공령 정설은 어, 겨울철 눈에 뒤덮인 또 팔공산을 의미하더라 이런 얘기지. 그 영자가 그 영화스러울 영자인가? 아까 그 영화스러울 영자 있었었죠. 응? 그 영화스러울 영자가 그건가 보다. 그러니까 이러한 시가 옛날에 서거정이가 써서 남겨놓은 거예요. 지금, 지금 쓴 게 아니고. 비록 백색의 아름다움이 아니더라도 팔공산의 여름은 푸르고 우거진 숲을 자랑했으니 사림, 신림봉에 올라 바라본 팔공산의 산세는 웅장했고 웅장하죠. 장쾌한 공산의 등산이 한눈에 들어왔더라. 최고봉인 비로봉을 중심으로 낙타봉, 동봉, 서봉, 염불봉 오냐 날개를 펼친 듯 넓게 쏴 있었다. 오백 년 전 팔공산 봉우리마다 뒤덮인 흰눈을 바라본 서거정은, 서거정이 이걸 이제 거의 겨울에 이제 이 팔공산을 방문해서 쓴 거죠. 팔공산을 크게 칭찬하였으니 동화사는 그 중에 팔 번의 중창을, 여덟 번의 중창을 거듭, 이 경우, 팔공산을 팔 잘라서 그런 것 같아. 팔자가 사나워. 음, 여덟 번의 중창을 했고, 현존하는 대부분의 건물들은 조선 영도에 지었고, 또 어, 그 팔공산이 여덟 명의 그 공신들이 왔다 그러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대웅전을 비롯한 팔자가 있어. 팔, 팔. 영산전 봉서루 등이 있고 부소감자로는 비로 내원 양진 염불암과 금당선원이 있더라. 이 금당선원은 경허선사가 천구백 년에 선원을 개설하신 곳. 현재까지 전해지는 향가 가운데 가장 <coughs> 나중에 지어진 향가. 향가는 향가는 신라시대 동수대전에서 태조 왕건을 구축하고, 태조 왕건? 고려죠 그럼. 동수대전에서 어, 태조 왕건을 구출하고 대신 죽어간 두 장수 신숭겸과 김낙. 이, 이, 이야기죠. 신숭겸이 있죠. 신숭겸이 그 누구를 구해? 태조 왕건을 구하고 왕, 장군이죠. 김낙을 기리는 도의 장가가 있으니 어, 고려 태조가 즉위한 후 칠, 팔 년 동안은 고려와 후백제 사이의 긴장관계가 굉장히 소강 상태에 있었죠. 그러나 왕건이 소백산맥을 넘나드는 요충지의 문경을 점령하자 이에 자극을 받은 견훤이 싸우잖아요. 친고려 정책을 펴는 신라에 대해서 공세를 펴게 되고 결국 두 나라 사이의 관계는 약해돼서 큰 충돌이 일어나게 되었더라. 그러니까 견훤, 후백제의 마지막이 견훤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 삼국의 요충지였어요. 거기가 문경이, 그죠? 문경새재. 구백이십칠 년 구월 견훤은 고울부, 지금의 영천을 습격한 뒤 신라의 왕도 서라벌로 쳐들어가 경애왕, 경애왕이 죽죠. 를 죽이고 비빈을 욕보이며 재벌을 약탈하였더라. 이 소식을 접한 왕건이 사신을 신라로 보내서 조문하는 동시에 친히 정예기병 오천을 거느리고 구원에 나서가지고 후백제군의 퇴로를 차단했어요. 견훤 죽죠. 첫 싸움은 팔공산 동쪽 기슭의 은혜사 입구에서 벌어졌는데, 은혜사, 지금 팔공산 은혜사 있죠. 치열한 전투에서 고려군은 대패해서 퇴각하지 않을 수 없었더라. 결과는 고려군 일만 명의 전멸에 가까운 참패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후백제 견훤도 한번 버텨보려고 많이 했죠. 이 싸움에서 왕건은 자신과 옷을 바꿔 입고 분전하다가 전사한 신숭겸, 유명하죠. 예, 왕건을 이렇게 바꿔 입었어요. 김낙 등의 도움으로 간신히 포위망을 뚫고 목숨만을 구해 달아났다. 동수대전의 승패에 적잖이 영향을 끼친 것이 창건 이래 줄곧 동수 또는 동사로, 이 동수가 동사지요. 동사가 오동나무 동, 동화사로 불리던 지금의 동화사였으니 어, 그 무렵의 동화사는 견훤 세력과 깊이 밀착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표율사가 그 이렇게 그거 던졌다 그랬죠 아까. 즉 백제계의 법상종 사찰로 신라 영토 안에 견훤 세력의 근거지가 됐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진표율사가 전라도잖아요. 그러니까 백제 출신인데 동화사에 갔다가 그거를 꽂아가지고 그 아까 팔, 팔버 그거를 꽂아서 던져가지고 거기서 동화사를 만들었는데 거기가 이제 그 백제계인 법상종, 진표율사는 법상종이죠. 법상종의 근거지가 돼가지고 거기 때문에 이 고려가, 고려 태조 왕건이 큰 피해를 입어가지고 거의 만 명이 죽었대잖아요. 그런 이유 때문에 동화사에서도 알게 모르게 견훤을 지원했어요.
신라 안에 백제 근거지. 그것도 또 아이러니하네요. 이런 도움에 힘입어 견훤은 왕건에게 쓰라린 패배를 안겨줬죠. 신숭겸을 잃었죠. 이렇게 후기 후삼국기 삼국의 팽배 쟁패에 깊이 개업했던 동화사는 신라 소지왕 십오 년에 극달화상이 창건해가지고 유가사라는 이름을 하다가 흥덕왕 칠 년에 심지왕사가 중창할 때 오동나무꽃이 상스럽게 피어나 동화사라고 고쳐 불렀고, 지금도 동화사 사적 비명에 전하고 있고, 동화사 그 머리 위에 대웅전 머리 위에 오동나무가 폈더라 이런 얘기고, 그보다는 오히려 심지왕사 때 중창을 사실상 창건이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더라 이런 얘기죠. 소지왕 때 극달화상이 한 게 아니고 유가사라고 했는데 유가사라는 말은 잠시 써먹고 이제 흥덕왕 때 심지왕사가 했다 이런 얘기고, 삼국유사에 전하는 그 전말을 바라보면, 그러니까 이 동화사가 작은 절이 아니에요. 그래서 경허선사가 거기를 가게 되죠. 신라 제사십일 대 흥덕왕의 아들로 십오 세에 출가한 심지는, 어, 그러니까 왕자예요, 왕자. 왕사라고도 하잖아요, 왕자. 사십일 대 흥덕왕의 아들이죠. 십오 세에 출가한 심지는 스승을 따라 수행에 전념하여 팔공산에 머물고 있었더라. 마침 속리산에서 영심대사가 진표율사의 불골간자, 불골간자 있죠? 부처님의 뼈로 만든 간자라고 해갖고 전해받아 법회를 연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갔으나 이미 법회가 시작되어 참례를 하지 못했다고 했다. 이에 마당에 앉아 여러 무리들과 함께 예배를 하고 참회했다. 그런데 치질이 들었을 때 큰 눈이 내렸으나 심지의 둘라로는 눈이 쌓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항상 이 눈이 문제야. 어? 그 어디지? 그 음, 도리사, 선산 도리사도 거기만 눈이 이렇게 안 내려가지고 했다 그러고, 또 우리 경허선사도 고, 고금당, 아니 비안도, 비안도에 숨을 때 경허선사가 그 만든 동굴, 응? 거기만 눈이 안 내렸대요. 그 북, 북노비봉이야, 거기가. 북노비봉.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이 간자라고 하는 것은 이 대나무 간자인데, 간자라고 하는 것은 뭐야? 쉽게 말하면 어, 미륵보살의 수계를 우리가 간자라고 하죠. 그러니까 특히 미륵보살, 미륵보살은 어, 부처님 당시, 석가모니 부처님 다음에 오는 그 수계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간자라고 말하는 그 자체가 미륵, 미륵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 이렇게 대나무로 만든 게 있어. 죽통이라고도 하죠. 거기에 동반해서 쓰는 게 있는데, 그거를 전해받아 가지고 이제 미륵보살에 그거를 띄고 있는 거죠. 진표율사 자체가 금산사니까. 금산사가 예, 의미 있는 절이죠. 이미 법회가 내렸을 때 그렇게 칠 일이 지났을 때 큰 눈이 내렸으나 심지에 둘레로는 눈이 쌓이지 않았답니다.
사람들이 신기한 광경을 본 뒤 법당에 오를 것을 허락했으나 심지는 왕이에요. 왕족의 왕자야 왕자. 심지는 사양하고 병을 핑계로 방 안에 둘러앉아 법당을 향하여 조용히 예배했더라. 법회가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옷자락을 살펴보니 불골 관자 두 개가 붙어 있었답니다. 그냥 이게 보통은 아니죠. 불골 관자, 부처님의 골, 그러니까 뼈골이죠. 뼈로 만든 골 관자가 두 개 붙어 있었는데 이것을 가지고 돌아가 영심에게 사실을 말했습니다. 영심은 관자는 함 속에 있는데 그럴 리가 있는가. 이렇게 함에 꼴통에 담고 있잖아요. 그럴 리가 있는다. 근데 누구에 달라붙어 있어요? 예, 심지 왕사에게 달라붙어 있더라. 그러니까 심지 왕사가 보통은 아니죠. 부처님도 왕자였잖아요. 사람들이 함을 열어봤다. 함은 원래대로 봉해져 있었지만 함을 열고 보니 감자가 없었어요. 간자가. 이거 신이에? 신이한 거죠. 어? 이서고 개탁이라고 했는데 왜 지가 열어 손아중. 영심은 매우 이상히 여기면서 간자를 겹겹이 싸갖고 어, 깊이 갈무리에 두었어요. 심지가 다시 길을 나섰으나 또 붙어있어. 신기해. 간자를 막 똘똘 말아갖고 싸놨는데 또 가서 심지에 붙어있죠. 옷자락에는 먼저와 똑같이 간자가 붙어있었더라. 재차 돌아가 영심에게 고하니 붙어있듯이 그대에게 있으니 받들어 행하도록 하라 해가지고 그 심지가 그 팔공산 동화사를 한 거나 마찬가지다 이 얘기죠. 음. 라고 말하면서 영심은 간자를 그에게 전했다. 심지는 이렇게 받은 간자는 불골 간자를 머리에 이고 팔공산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이 불골 간자를 받고 팔공산 동화사가 어, 그 창건됐다 뭐 이런 전설이죠. 그리고 산마리에 올라 간자를 던졌어요. 그 던진 곳이 떨어진 곳에 간자를 봉안할 절을 지었다. 그래서 그 절이 팔공산 동화사더라. <laughs> 동화사. 나도 동화사 좋아해요. 그러고 보니 팔공산 동화사, 어? 자승스님! 경허선사 하고 가라니까 왜 그냥 가셔가지고 내 속을 이렇게 썩이는지. 팔공산 동화사에서 내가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고, 어? 내 인생에 가장 힘든 이십일 일을 보내잖아요. 어? 동학사, 아니, 봉은사까지 오면서 이십일 일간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 죽다 살아났구만. 발톱이 다 빠졌다니까, 열 개가. 그리고 또 몸은 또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요. 펄펄 끓고 내 인생에서 가장 가장 힘든 이십일 일을 보내게 되는데 그 대가로 어? 경허선사 해준다고 했잖아요. 아이고, 어이가 없어요. 설정이 때문에 안 한다니는 설정스님 무슨. 에이, 신라와 고려시대를 통하여 대가람을 성장한 동화사. 이 동화사가 의미가 있다니까요. 제가 뭐 괜히 뭐 어, 자승스님 좋아서 무슨 뭐 어, 자비순례 참석했겠습니까? 동화사 때문에 갔죠, 제가. 신라와 고려시대를 통하여 대가람으로 성장한 동화사는 진표율사와 법상종의 근본 도량으로 삼은 금산사, 그의 제자 영심이 머물던 법주사, 또 더불어 법상종의 삼 대 사찰로 자리잡게 되더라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어디 금산사, 동화사, 법주사, 이게 삼 대 사찰이라는 게 무슨 종? 법상종, 진표율사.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거기를 가셨겠죠. 이후 동화사는 고려의 보조 조선의 사명을 다운해 비롯한 여러 스님들에 의해서 여덟 차례의 중창을 거치면서 오늘에 이르더라. 그러니까 거기 비석이 하나 있는데 그게 아무래도 누구 같더라? 서산대사, 사명대사 같더라. 동화사는 큰절 말고도 비로암, 부도암, 양진암, 대원암, 약수암, 염불암 등에서 여섯 개의 염제를 거느린 큰절이며 보물 여섯 점, 대구 광역시 지정문화재 칠 점을 소유한 팔공산을 대표하는 사찰이더라. 이곳 동화산의 금당선원은 한국 선불교의 산맥을 잇는 도량으로 수많은 도인을 배출한 것으로 유명하다. 별로 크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거기가 열 몇 명밖에 없어. 방석은 쭉 깔아놨더만. 한국 불교의 힘은 청정수행의 토요풍토이고 청정수행의 핵심은 선방에 있다고 해도 그렇죠. 선방이죠. 선방이 없는 도량은 그건 죽은 도량이죠. 강원만 있고 선방이 없다. 틀린 거야. 그래서 강원과 선방을 다 갖춘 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총림이라고 하잖아요. 총림. 총체적으로 갖추다. 갖춰야 된다. 총림이면 또 뭐해? 지금은 또 다 썩었는데. 그 중에서도 동화사 금당선원은 경허가 선원을 배출하여 개설하여 천구백 년에 개설했다 했죠. 한국 불교의 산맥을 연 역대 선사들을 배출해낸 선수행의 중심지이기 때문이었으니 성철, 성철 스님은 천구백십이 년생이고 천구백구십삼 년에 열반하죠. 스님이 이십구 세 되던 천구백사십 년 겨울 동안거 때 조주선사의 무자 화두를 타파해 오도송을 읊었던 곳도 바로 금당선원이에요. 무자 화두. 성철 스님도 무자 화두, 누구도 무자 화두, 만공 스님도 무자 화두. 이처럼 금당선원은 일세를 풍미한 많은 선지식들이 거쳐간 곳으로 효봉 스님은 천구백오십팔 년에서 오십구 년 이곳 선원에서 수행했고 다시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육십육 년까지 오월까지 선원의 조실방인 어, 미소실에서 휴학을 길렀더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디 동화사, 팔공산 동화사 금당선원을 말하는 거죠. 금당선원의 조실 스님이 됐다고 하죠. 여기 효봉 스님도 보통은 아니시죠? 예, 효봉 스님 당시 구산도 주지를 맡아 구산도 마찬가지고 선원에서 정진하였더라.
천구백칠십 년에는 서홍스님, 서홍스님도. 근데 이런 쟁쟁한 스님들이 계셨긴 했는데 좀 쟁쟁하기만 했지 대도가 성취가 안 돼가지고 그 법맥이 조실을 맡았으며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금방을 증축하여 대중의 선방으로서의 면모를 갖추었더라. 뭐 지금도 크진 않는데. 이후 천구백칠십일 년까지는 해월의 지다 향곡 스님이 조실로서 수행을 지도하였고, 그리고 지금은 진제 종정이 주석해서 선원을 이끌고 있더라. 아, 써있어요. 저기라고. 진제. 금당선원이라는 정식 이름으로 개원한 것은 천구백 년 경허선사 대선승 경허에 의해서 지어지라는 것이 역사적 사실로 남아있죠. 구한말 경허는 한국불교의 근현대를 개창한 대선사로 당시 극락전, 수마제전, 청풍당 등의 전각으로 구성된 극락전에서 어, 금당암이 극락전 납자들을 지도하며 한국의 서풍을 크게 일으켰으니 경허는 이제 삼수갑산으로 떠나려 하고 있어요. 그리하여 이제 여기 들린 거에 한번 팔 년간 고금당에 숨겨뒀던 전옥련을 데리고 윤필암에서 하안거 해제를 마치고 동해안으로 이별 여행도 했죠. 이제는 영원히 헤어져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고 경허는 지난날을 돌아보며 이곳 금당산 동화사, 금당선원을 찾아서 팔공산 동화사죠. 지난날 자신이 세워놓은 선원이 영원하기를. 스님 영원해요. 지금도. 바라며 씁쓸한 마음에 시 한 수를 벗더라. 또 시 한 수를 벗어야죠. 누구랑? 여기는 옥련이랑 또 같이 가요. 그러니까 그 천구백삼 년 그 하안거 마치고 저 사진 찍고 기념사진 윤필암에서 기념사진 찍고 내려가요. 내려가면서 돌은 곳이 이제 여기 금당선원을 오게 됐고 석별이라는 제목으로 시 한 수를 남기시죠. 음. 오원, 아, 칠원, 칠원 율시까지 되네요. 엄청 길어요. 다문영리 객등루요. 단시 평연 감세리로구나. 고서방장 천연하기요. 고서방장 천연하기요. 랑적교남 허탕치로다. 수성두 심산리에 일수리화 고사두니 격소 청담 임석별이고 탄연 상억 백천년이로구나. 이렇게 해서 에, 석별이라는 시를 이제 그 하필이면은 동화사에 와서 또 그 금 전옥련이랑 같이 와요. 여기에는 남전당 한규도 같이 오죠. 남전당 한규, 전옥련 이렇게 와서 경선사가 이 시를 전옥련한테 지어줘요. 다문영리 객등루, 담담한 구름이 꼈는데 그 그림자 속에서, 구름 개인 그림자 속에서 등로에 올랐어요. 객등루, 객이 등로에 올랐더라. 그러니까 경선사는 이미 떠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자신을 그냥 객이라고 그래요. 객이 등로에 올랐더라. 무슨 누각에 올랐을까요?
어? 동화사 누각이겠지 뭘. 이름은 없, 밝히지 않았네요. 단시 평연 감세루로구나. 다만 이 부평, 이 이거는 뭐예요? 자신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이 부평초 같은 인생이 감세류, 감상이 세월이 흘러가는 거에 대해서 안타까이 생각을 하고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세월이 흐르는 거를. 그래요 안 그래요? 이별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이별에서 경허선사가 어, 안타까워하고 있죠. 에, 부평조 연자는 이건 대자리 연자인데 그 대자리를 깔을 리는 없고, 그죠? 그냥 좌석 자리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힘들다. 다만 이 부평초 같은 인생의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감세류더라. 없어졌네. 그래서 이제 경허선사가 이제 이 어디에 올라, 여기 연자는 이제 자리니까 아마 누각에, 경허선사가 혼자 올 때는 그냥 이런 연자를 안 써요. 안 쓰는데 누구랑 같이 올라가지고 좌석이라는 거를, 자리라는 거를 나타나기 위해서 이거를 아마 예, 부평조 같은 인생의 이 자리에서 감세류, 세월이 흐르는 것만 안타깝더라라고 지금 경허선사가 쓰고 있죠. 왜? 옥년이가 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고서방장 천연역이요. 오래된 누각에는 봐 나오죠. 오래된, 그러니까 오래된 누각이라고 하니까 이제 그 혹시 그 이름을 썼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이름을 안 쓰셨어요. 누각 이름을 일부러 안 쓰셨을 게 아닐까. 예, 남겨줘야 되니까. 고서 방장, 어, 그러니까 높은 누각에 있는 방장이, 여기서는 뭐 누각, 누각 서자라고 하면 안 되겠다. 깃들일 그 서자니까 그 뭐라 그러죠 이거를. 여기서 이제 방장이라고 했으니까 그 높은 자리에 있는 그것을 우리는 지금도 명색으로는 방장인데 그게 방장의 역할도 되고 방장의 역할도 되고 또 숨어 있다라는 뜻도, 이게 서자가 누각, 누각 누자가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깃들일 서자야. 그지? 높은 곳에 깃들여 있는 방장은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 원래 방장하고 방장은 그, 그 절에서 가장 높은 곳에다가 상방이라고 한다. 상방. 방장이라고도 하고 상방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높은 곳에 있다 그런 얘기요. 그러니까 제일 높은 곳에 깃들여 있는 방장은 천연학이더라 이 말이에요. 아주 천연적으로 학이더라. 여기서 학이라고 쓴 거는 뭐죠? 경허선사 자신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것이 이제 경허선사가 그 선방을 천구백 년에 열어가지고 방장을 했었죠, 여기서. 그러니까 내 누각이 높은 곳인데 나는 뭐더라? 학이더라, 학. 방장인데 나는 학이 천연스럽게 있더라 라고 해서 그거를 써놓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떠나야 되니까 이제 돌아보려고 온 거죠. 그 다음에 랑적, 량적 교남 호탕치요 수성두 심산리로구나. 일수리와 고사두니 격소 청담 잉석별이고 탄연 상옥 배첨년이로구나. 량, 출렁일량, 물결량자지. 물결을 저, 쫓다, 쫓, 족적을 쫓아, 물결을 쫓아 있는 누구? 교남의 솔개. 솔개는 솔개 치자예요. 솔개가 호탕도 하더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음, 이, 그 소, 솔개, 소리개, 소리개가 빙빙 높이 떴구나 하죠. 솔개 있죠. 그 솔개가 물결을 찾아서 이렇게 날아가고 있어. 근데 여기서 이제 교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영남지방을 지금 이르는 말 중에 여기 그 동화사가 뭐더라? 교남이더라. 그러니까 그 위치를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 경허선사가 바라보는 그것이 이제 물결이 그 앞에 있더라는 건데, 이제 그 누각 높은 곳 위에서 방장에서, 방장에서 내려다 보니까, 그러니까 교남이라고 하는 것은 조령의 남쪽이라는 뜻으로 경상남도와 경상북도를 이루는 말이랍니다. 교남이 뭐? 교남이 경상남도, 경상북도를 한꺼번에 이루는 말. 삼남의 하나라고 해서 영남, 영남, 교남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영남이 있고 교남이 있는데 여기서는 조령, 우리가 조령이 있고 또 그 무슨 영이 있죠, 거기가? 영남에? 하여튼 조령을, 조령의 남쪽이다 해가지고 여기는 교남이라고 해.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좀 나누어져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고 영남 지방에 있는, 예, 즉 경상 남북도를 합쳐서 교남이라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틀림없는 동화사고, 그 다음에 물결을 쫓는 교남에 누가 솔개가 호탕하더라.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지금 여기서 솔개라고 하는 것은 이 경허선사 자신을 에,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냥 호탕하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이 앞에는 사실은 그 물결이 없어. 동화사가. 동화사가 무슨 물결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빗대서 하는 말. 왜? 경허선사 자신은 지금 방장이더라. 천연의 방장이고 어디에 있더라. 높은 곳에 올라가 있더라. 이런 얘기죠. 음. 너무 길어서 여기서 잘라야 돼. 아, 조금 일찍 왔을 때 잘라서 자르겠어.